보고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확인하는 거야. 저 통발 아까 특징 뭐라 그랬습니까? 잡아먹어요, 일단.
네, 곤충을 잡아먹어요.
맞아요. 포충낭이 있어요.
네.
근데 얘 식물이에요, 아니에요? 식물 맞죠?
식물이에요. 네.
네. 꽃 피울까요, 안 피울까요?
피웁니다.
꽃 받지요?
예.
근데 열매 맺을까요?
맺겠죠. 열매를 꽃이 피면 열매를 맺는 거 아닐까요?
본 적이 없어. <laughs> 열매보다는 겨울눈으로 다시 있다가 환경이 이렇게 날이 따뜻해지면 겨울눈에서 새싹이 나오거든요. 자, 특징이 뭐냐? 얘 식물인데 식물이 있어야 할 게 없어. 그렇죠? 뿌리 없는 통발이 거의 100리를 간다고 합니다. 강물 따라. 그래서 첫째는 뿌리가 없다. 그죠? 그리고 식물 중에 유난히 물속에서 다른 생물을 잡아먹고 산다. 근데 얘도 그렇게 종류가 많은 건 아니죠. 여기 뭐 통발, 참동, 이건 참통발, 뭐 들통발 해서 통발 종류가 몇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그 중에 하나겠죠, 얘가. 그래서 여기 겨울 보면은 요 끝에다가 단단하게 뭉쳐요, 요 끝을. 그러면 여기 겨울에 보시면 얘를 딱 건져보면 여기 뭔가 단단한 열매 같은 걸 여기 뭉쳐놓거든요. 그게 이제 겨울에 있다가 그 끝에서 이제 새순이 내는 거예요. 자라풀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에서도 번식을 하지만 자라풀도 겨울눈을 만들어서 그 눈 속에서 있다고 보면 올라오는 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통발은 꽃을 피우긴 하지만 열매나 씨앗을 보기는 어렵다. 그리고 식물이 갖춰야 될 뿌리가 없다. 네. 그리고 이제 수생식물 특징은 잎이나 줄기나 구분되질 않아요. 뿌리나. 뿌리 자체도 그거는 수염뿌리라 해서 그냥 내가 몸을 지탱해주기 위한 수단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뭐 잎, 뿌리 모든 것들이 다 광합성을 다 하고 수분을 다 흡수합니다. 개구리밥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근데 제가 이제 개구리밥을 집에 가져가서 키우면서 진짜 꽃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꽃이 너무 작아서 그런지 아무리 봐도 분명히 여기가 꽃이 필 자리 같기는 한데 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검정말은 제가 그 집에서 데리고 가가지고 수꽃이 벌어지는 거를 봤거든요. 터진 거. 그거는 제가 사진을 찍어 남겨서 나중에 공유하겠습니다. 이제 너무 이뻐갖고 주기 싫은데. <laughs> 잡아먹은 자리는 여기, 요 보면 주머니가 다 달려있어요. 여기.
여기
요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한 거.
아니 그럼 여기 뭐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촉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촉수가 지금 눈으로는 못 봅니다.
아니, 보이는데, 예.
여기 보여요, 이게.
<laughs> 보여요?
네네, 제가 봤거든요.
예, 이걸로 보면 보여요.
보여?
네. 보여요. 징그럽게 보여요.
막 움직이고 있는데요.
야는 다른 생물입니다.
아, 붙은 거예요?
통발의 촉수는요, 저렇게 크지도 않고요.
아.
아, 저거는 그러면
다른 생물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아, 붙은 거네.
붙어가지고. 지렁이 같아.
기생이가 있는가 봐.
예.
아.
그럼 잡아먹은 거예요?
그걸 안 보여서 이걸로 봐야 돼.
촉수는 요렇게 통발 여기에다 요 조금 나와 있어 가지고 그걸 살짝 건드리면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 움직이죠, 어떻게?
그게 그걸 감지라는 거예요. 우리 몸에 털 나잖아요.
아, 네.
털 건드리면 우리 오잖아요. 그냥 그러시게.
그럼 이거 움직인 건 잡아먹힌 거예요?
아니죠.
얘가 기생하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여기에서 가다서 먹는 거예요. 여기. 요게.
망 안에.
요 안에 동글동글한 거, 요게 포충낭이거든요.
네.
네.
벌레를 잡아먹는다는 거죠.
네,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지신벌레 같은 그런 것들 잡아먹어요.
그럼 육식성. 네, 육식성. 얘는 그냥 수초에 그냥 붙어서 숨어있는
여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뜨다 보면은 이 수초에서 붙어 사는 생물들, 우리가 모르는 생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 지금 움직이는 거 다른 선생님 보면 징그럽다 이렇게 하죠.
그러네, 움직이고 있다.
<laughs>